안녕하세요. 9월 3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김지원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김지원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외국인 순매수 및 반도체주 반등에 양시장 1% 내외 상승했습니다. 미증시의 휴장과 특별한 지표가 부재했던 탓에 시장은 수급에 연동되면서 반등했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를 6거래일 만에 순매수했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알리바바가 촉발했던 AI 관련 우려에 낙폭을 확대했었던 반도체주가 낙폭을 일부 만회했습니다. 또한 방산과 조선, 또 헬스케어, 금융주 등도 개별 모멘텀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7월 말 고점 경신 이후에 매물 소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 상반기 급등 이후 7월부터 현재까지 3150에서 3200선을 전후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FOMC를 앞두고 이번 주에는 고용지표와 CPI 결과가 중요한 가운데 이러한 기간 조정이 연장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미증시는 유럽의 재정과 정치 불안 그리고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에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장 후반 낙폭을 일부 축소해서 마감했습니다. 미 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의 대부분이 불법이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관세가 철폐될 경우에 트럼프 행정부의 재정 불확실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장의 우려가 확대됐습니다. 발표된 ISM 제조업은 48.7로 소폭 개선됐지만 50선은 6개월 연속 하회를 했고요. 또 CTA 펀드의 수급 이슈도 투자 심리 위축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개별 종목 소식으로는 구글이 법무부의 반독점 소송 결과 자사 브라우저인 크롬을 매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판결이 나오면서 시간 외에서 7%대 급등했습니다. 금요일 밤에는 졸츠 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로 이어서 글로벌 주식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김세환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종목 담당 김세환입니다. 월간 주식 포트폴리오 자료가 나왔습니다. 미국 주식을 기반으로 저희가 모델 포트폴리오를 공지를 드리고 있고요. 일단 저희 MP의 누적 수익률은 시장 대비는 33.9%포인트 상회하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 현재까지는 저희 모델 포트폴리오가 126.27%로 시장 대비는 높은 초과 성과를 현재까지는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MP 같은 경우는 향후 3년에서 5년 정도의 컨센서스를 기반으로 이익과 매출 성장 등을 반영한 valuation 상대 비교로 주가가 저평가된 기업의 비중을 상향하고 빈번한 종목 교체를 지양하면서 초과 성과를 달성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MP 같은 경우는 종목 수는 한 23개로 압축돼서 구성이 되어 있고 액티브 비중은 62% 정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MP의 2025년 예상 PE multiple은 27.4배로 시장보다는 다소 조금 높지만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는 낮은 걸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이제 이익 성장에 기반한 주가가 저평가된 기업들로 저희가 골라서 성장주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포트폴리오 전략은 여전히 반도체와 헬스케어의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유지를 합니다. 반도체는 관세로 인해 주가 하락이 이어진 뒤에 주가 회복세가 나타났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뭐 IT와 S&P 500처럼 프리미엄 구간을 저희는 진입하지는 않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ROE PBR 분석을 사용을 했고요. 엔비디아, AMD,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크레도 테크놀로지, 브로드컴 같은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들의 비중 상향 전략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는 연초부터 약가 인하 등 관세의 악재 등 이런 주가가 하락했지만 안정적인 ROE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 새로운 신약 개발 그리고 FDA 승인기간 완화 등 상세 요인들도 여전히 남아 있어서 존슨앤존슨, 일라이릴리, 인튜이티브 서지컬 등의 주요 종목 투자를 유지를 합니다. Top pick으로 알려진 종목들이죠. 액티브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은 알파벳, 마이크론, 크레도, 아마존, AMD를 제시를 드립니다. 저희 이제 공헌 수익률이 지난 1개월간 가장 높았던 종목들은 애플, 알파벳, 마이크론, 아마존, 크레도, 존슨앤존슨입니다. 애플의 이 6천억 달러 투자 그리고 1,000억 달러의 추가 이 미국 내 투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세 유예를 받기도 했지만 다만 저희가 우려가 되는 부분은 최근에 현금 흐름을 고려할 경우 신규 투자 및 자사주 매입 확대에 제약사항도 발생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알파벳의 AI 수요는 견고합니다. 광고 서비스와 클라우드 사업을 기반으로 견고한 매출 성장도 이어질 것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HBM 수요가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에 따른 제품 믹스 효과로 이익 성장성이 향후 EPS CAGR이 56%, 59%에 달할 정도로 높은 이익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공헌 수익률도 높은 편입니다. AI 수요 확대에 의한 기회, AWS에서도 기회도 높을 것으로 보이지만 다만 이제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약간은 생겨났다라는 걸 저희가 또 제시를 드렸습니다. 크레도 테크놀로지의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은 성장세에 있고 하이퍼스케일러의 주문도 견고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의 제약 및 의료기기 사업은 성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바타 수술 로봇, 인공신장 펌프 등 의료기기와 신약 개발 출시는 장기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KB 미국 주식 모델 포트폴리오 지난 2023년 이후에 누적 수익률은요 126.3%입니다. 그래서 BM인 S&P 500 수익률을 33.9% 상회를 하고 있고, 연초 이후의 누적 수익률은 5.31%로 BM을 0.68%포인트 상회하고 있는 그런 수익률을 <clears throat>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반도체와 헬스케어 종목의 비중을 상향하는 전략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비중이 높은 top pick으로는 알파벳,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크레도, 아마존, AMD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파라다이스 8월 잠정 실적 코멘트 들어보겠습니다. 이선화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터 레저 담당 이선아입니다. 파라다이스의 8월 잠정실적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전체 8월 테이블 drawback은 6,563억 원으로 지난해 높은 기저로 인해 전년 동기 대비는 1.7% 감소했지만 전월비로는 12.4% 크게 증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방문객 수가 크게 늘어났는데요. VIP 방문객은 16,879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가량, 전월비 대비로는 20%가량 증가했습니다. 홀드율 개선이 돋보인 가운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2% 증가한 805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사업장별로는 인천 PCT의 drawback이 전년 동기 대비 그리고 전월비 모두 개선된 3,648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호실적을 견인을 했고요. 워커힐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의 높은 기저로 인해서 전년 동기 대비는 소폭 감소했으나 전월비는 11%가량 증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홀드율이 개선된 것이 매출 성장을 견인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PCT의 경우 홀드율이 12.5% 그리고 워커의 경우 홀드율이 전년 동기 대비 4.3%포인트 개선된 13.5% 홀드율을 보이면서 매출액이 양 사업장 모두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8월에는 특히나 방문객 증가수가 눈에 띄는데요. 일본 VIP 방문객이 9,217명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15.6%, 전월비로는 37.9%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8월에 일본의 국경절인 오봉절 연휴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높은 기저로 인해서 일본 VIP drawback이 전년 동기 대비로는 소폭 감소했지만 전월비로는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drawback이 3개월 연속 전월비 증가하면서 연중 최대 drawback을 달성을 했습니다. 특히 mass drawback은 전년 동기 대비 21.6% 그리고 전월비 8.5% 증가한 1,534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전체 drawback 중 mass 비중이 23.4%를 기록을 하면서 고객 믹스가 개선이 되어 홀드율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대하는 모멘텀은 9월 29일 중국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현행 제주도에서 29일부터는 전국으로 확대 시행되는 것과 PCT의 500개 객실을 추가 확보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9월 29일부터 내년 6월 30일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해 한시적으로 무비자 입국을 허용을 해줬는데요. 기존에는 무비자 입국이 허용되던 지역이 제주도에서 현행 이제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인천공항과 지리적으로 인접한 파라다이스 시티의 수혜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이 PCT 맞은편에 위치한 인천 그랜드 하얏트 웨스트타워 건물 인수를 검토하고 있는데 늘어나는 중국인 카지노 수요에 맞춰서 콤프 객실을 확보할 수 있게 되면 중국 VIP drawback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파라다이스 8월 테이블 drawback은 6,563억 원을 기록을 했고 VIP 방문객은 16,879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9.6% 증가하는 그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한국 정부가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을 전국 확대를 시행을 하면서 중국 VIP drawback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등 파라다이스의 수혜가 기대된다는 그런 이선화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렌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유중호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유중입니다. 최근까지 네오클라우드 기업들 관련 자료를 계속 쓰고 있는데요. 아이렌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 사업으로 시작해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운영한 역량을 바탕으로 지금 AI 사업으로 진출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협력사 지위를 최근에 preferred 지위를 받으면서 이에 따른 블랙웰을 비롯한 하퍼칩 이런 각종 GPU에 대한 도입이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GPU 도입을 가속화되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를 계속 늘리고 있고, 이런 AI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차세대 지금 네오클라우드 인프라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봤을 때 아이렌의 장기 매출 성장성을 반영해 보면은 매출액 대비 기업 가치는 여전히 저희는 시장이랑 그리고 대부분의 동종 기업 평균 대비 저평가된 것으로 판단하므로 운용 비중 확대 의견을 이제 제시드립니다. 일단은 EV sales 같은 경우는 5.7배로 최근까지 좀 주가 상승이 좀 가파르게 나타나면서 높아졌는데요. 그런데도 여전히 동종기업 평균 대비해서 낮은 수준이 유지 중이고, 향후 3년 매출 CAGR 같은 경우에는 37.8%로 이제 양호한 수준이 지금 계속 지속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반영해 보면은 EV sales랑 향후 3년 매출 성장 기대치 나눠본 배수는 15.1배로 평균 동종기업 평균 대비 낮고, 그리고 이제 시장이나 이런 수준보다 낮은 수준이라서 저희는 저평가됐다고 보고 있고요. 최근 실적을 보면은 주당 순이익이 예상보다 많이 올라오면서 흑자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도 227% 정도 상회했는데요. 뒷배경은 비트코인 채굴 매출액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서 채굴 매출액은 1.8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성장을 했고, 그리고 이 밖에 AI 클라우드 성장 동력 사업인 AI 클라우드 매출 또한 지속 지금 성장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최근까지 데이터 센터를 블랙웰에 기반한 데이터 센터를 지속적으로 늘리면서 데이터 센터 용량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3배 이상 늘어나서 810메가와트에 도달했습니다. 이에 따른 이익률 성장이랑 매출 성장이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guidance를 보면 일단 연환산 매출 같은 경우에는 기존 목표치인 12.5억 달러에 근접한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역량도 기존 가이던스에서 제시한 대로 50 exahash per second까지 늘어나면서 연간 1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고요. 블랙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속적으로 주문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웰을 포함한 엔비디아 GPU가 올해 연말까지 1,900여 개 정도 도입될 것으로 지금 언급하고, 이런 블랙웰 GPU 도입에 따른 계약 확대로 연간 AI 매출은 최대 2.5억 달러일 것으로도 언급했습니다. 최근까지 이제 캐나다 외에도 텍사스랑 이런 곳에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 짓고 있는데요. 캐나다 프린스 조지에 짓고 있는 데이터 센터에는 일단 최신 블랙웰 울트라 시스템이 GB300, NVL72가 들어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수랭식 데이터 센터를 건설 중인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호라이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랭식 AI 데이터 센터인데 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내년에 나올 루빈, 엔비디아 루빈 GPU까지 대응할 수 있다고 언급하면서 꾸준히 최신 GPU 도입하면서 네오클라우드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수요를 좀 이렇게 전망한 걸 보면은 향후 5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125기가와트 이상의 신규 데이터 센터 용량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전망하면서 지속적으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렌은 엔비디아의 그 GPU 도입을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AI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차세대 인프라 생태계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렌의 장기 매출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와 매출액은 여전히 시장 및 동종 업종 대비 저평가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아이렌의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마오거핑 화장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김승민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 주식 담당 김승미입니다. 지난주에 마오거핑 화장품 실적이 발표되어서 관련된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오거핑 화장품은 중국의 프리미엄 라인 화장품 브랜드로 2025년 상반기 매출액이 25.9억 위안으로 31.3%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은 매출 증가율을 상회하는 36.1%를 기록했습니다. 순이익 증가율이 매출 증가율을 상회한 이유는 ASP가 높은 스킨케어와 온라인 매출 비중이 확대되었기 때문인데요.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품목별 매출을 좀 살펴보면 메이크업과 스킨케어 매출 성장률 모두 30%대를 기록했고 비중은 각각 55%, 42%로 스킨케어 비중이 반기 기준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매출도 최초로 전체 매출의 50% 이상을 달성했습니다. 한편 상반기에 출시된 향수 라인 매출은 0.1억 위안으로 아직 미미한 수준이기는 하지만 평균 판매가가 322위안이라는 점이 좀 높게 형성이 되면서 향후 실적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실적이 발표된 이후에 진행된 컨퍼런스 콜에서는 마오거핑 화장품은 해외 진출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지난해 7월에 세포라와 협력해서 홍콩 시장에 진출을 했고 올해 10월부터는 하버시티에 공식 매장을 오픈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싱가포르, 일본, 영국으로의 확장도 계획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2025년 매출과 순이익 가이던스를 발표를 했는데 30% 이상 성장을 예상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상반기와 유사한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프리미엄 화장품 브랜드인 에스티로더가 마이너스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적자를 기록한 상황인데 그에 반해서 마오거핑 화장품은 30%라는 높은 성장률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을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PE 30.4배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하반기 실적에서 향수 매출 그리고 해외 진출이 좀 유의미한 성과를 보인다면 주가는 34.0배 수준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오거핑의 화장품의 상반기 매출액은 25.9억 위안, 그리고 순이익은 6.7억 위안으로 매출 증가율을 상회하는 그런 수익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그 같은 배경은 평균 판매 단가가 높은 스킨케어와 온라인 매출 비중이 확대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향후에 향수 매출이라든지 해외 진출에 유의미한 성과가 확인된다면 12개월 선행 PER 30배에서 약 34배까지 제고가 가능하다는 그런 김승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이상으로 9월 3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